오늘은 설계도서의 우선 순서, 우선순위, 설계도서의 우선 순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설계도서라고 하면 설계도면이 있죠. 가장 일반적으로 설계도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설계도면보다 우선시, 우선시되는 게 있습니다. 설계도면에 이렇게 돼 있더라도 이게 공사 시방서에 공사 시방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 다르다면 공사 시방서가 우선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문 시방서가 있습니다. 전문 시방서. 그리고 표준 시방서. 이제 이 표준 시방서는 국토부에서 나온 표준, 일반적인 표준 시방서고, 전문 시방서는 각 공종별로 이제 특별한 이제 시방서가 되겠고, 공사 시방서는 그 설계 도면에 그 설계에 맞춰서 이 공사하기 위한 이제 그 설계사무소에서 제작한 시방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산출 내역서가 있습니다. 산출 내역서. 산출 내역서는 이제 실제로 그 공사가 되는데 필요한 재료의 물량이나 이런 것들이 산출되어 있는 내역서입니다. 그리고 승인된 상세 시공도면, 뭐 이게 승인이 되지 않은 상세 시공도면은 필요 없고요. 유권 해석, 이제 관계법령에 대한 유권 해석이 그 다음입니다. 그리고 감리자 지시사항, 지시사항. 그러니까 감리자 지시사항이 설계 도면보다 우선시 될 수는 없습니다. 설계 도면이 우선이고, 만약에 설계 도면에 나와 있지 않은 사항은 감리자가 지시, 어, 지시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설계사무소의 의견을 들어봐야 됩니다. 설계사무소, 이 건축사 사무소가 정식 명칭이죠. 이렇게 설계도서의 우선 순서를 나누는 이유는 설계 도면이 완벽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완벽하지 않다.
물론 이제 설계 도면을 완벽하게 그리려고 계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계속적인 노력. 노력이 필요하지만 실제로 이제 건축사 사무소에서 일하는 인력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이제 이 건축사 사무소도 이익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그 이익을 남겨야 되는 현실에서 이제 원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면 설계 도면에 뭐 백 퍼센트 다 투입을 해서 이 도면 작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저연차, 낮은 연차의 연차의 사람을 투입을 한다든가 함으로 해가지고 이제 도서 품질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설계 도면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공사 시방서로 보완을 한다. 보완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요새 설계 도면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인식을 해서 시공사에서 비아이엠을 이용을 해서 뭐 예전에 한번 얘기를 했지만 어, 비아이엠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Building Information 뭐 모델링인가요? 뭐 제가 갑자기 생각은 안 나는데, 그래서 비아이엠을 이용한 뭐 레빗이라든가 뭐 이런, 어, 뭐 캐드도 있고, 어, 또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실제로 공사 시공 전에 비아이엠을 돌려봐서 이제 하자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도면을 보완을 하는 작업을 갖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설계 도면을 검토하는데, 어, 용이한 스케치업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하자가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을 이제 보완해서 도면을 작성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